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TV입니다. 25서버 룬 길드의 돈가스 킬러님 계정으로 돌아왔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모든 것들이 all clear 되어 있는 깔끔한 과금러 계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과금러가 아니라 게임에 진심을 다해서 연구를 하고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정말로 놀라운 기록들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자, 영웅들 보시면은 이것도 정말 놀라운데요.
아그니아는 영원하다.
파이? 그래 좋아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파이가 치명타 확률이 99%예요. 이렇게 템 하나하나 세팅할 때마다 이 아이템, 이 캐릭터한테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것들을 풀로 세팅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초월 관련된 것도 보시면 에이스, 아일린, 루디, 크리스, 레이첼, 제이브, 스파이크, 세인, 유신 보시는 바와 같이 깔끔하게 다 6초월로 맞추고 있습니다. 뽑기를 하더라도 효율이 가장 좋은 구간까지만 정확하게 캐치를 하고 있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 있는 게 11-1 악몽에서 쫄작을 돌린다고 했을 때 테오 외에는 돌아가지 않는다. 즉 8쫄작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고 했을 때 이 루리가 대안이 될 수 있거든요.
목표를 정했나요?
그 루리로 이 캐릭터도 지금 모든 걸 다 맞춘 거의 극상 옵션인데 한 20번 돌면 간혹가다가 한 번 정도씩은 실패를 하긴 하지만 정말로 이 신성한 탄환만큼이나 빠르고 정확하게 클리어하는 건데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한테 한번 좀 팁을 드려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스킬 강화는 다 풀로 하셔야 되고요. 보시면 루리 자체를 안 쓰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보시면은 패시브에 보면은 약점 공격 확률 40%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특이하게도 본인이 스킬로 다른 사람들한테 공격을 하게 될 경우에 공격력의 95%만큼 생명력 회복이 되기 때문에 11-1처럼 강력한 적들을 대상으로라도 충분히 자기 회복을 하면서 데미지를 꽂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킬 1과 스킬 2 모두 다 보시는 것처럼 약공 피해가 발생할 때 마법 공격력에 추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약공을 100%를 맞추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군더더기 없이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약공력이 39%이기 때문에 60% 하면 99%의 약공 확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치명타 확률도 100%를 맞추셔야 돼요. 약공 100%와 치명타 확률 100%, 그리고 치명타 피해 180% 이상을 맞추셔야지만 무난하게 11-2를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코 내가 초월만 많이 했다고 해가지고 쉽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스킬 강화뿐만이 아니라 아이템 세팅까지 완벽하게 해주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치명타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암살자 세트를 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치명타 확률에서도 치피보다도 약공 확률을 부업으로 땡겨서 60까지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맞춰놨죠.
그리고 뒤에는 모공모공이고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요게 단순히 이렇게만 된다고 하더라도 안 돌아갈 수도 있는 게 이분이 펫도 상당히 만만치 않게 좋은 펫을 보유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요. 12-1에서 이렇게 쫄작 돌릴 때 보시면 연지를 돌리고 있어요. 연지가 마법 공격력 21%까지 올려주고 잠재 능력도 붙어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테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지를 해가지고 어차피 부활 스킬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더지를 끼고도 템 파밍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 어떻게 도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킬은 이렇게 1번, 2번, 1번, 2번 이렇게 하시면 되고 8졸작, 11-1에서 8졸작은 정말 쉽지 않은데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자, 애들이 한 방 한 방이 151레벨. 이걸 좀 선 넘었죠. 우리는 30레벨인데 얘는 150레벨이에요. 자, 보시면 다 약공과 크리가 같이 터진 모습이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스킬 돌아왔죠. 마방. 지금 보시면은 스킬을 쓰면 피가 회복되기 때문에 이렇게 평타로 마무리를 쳐주시면 되는 거고요. 테오 역시도 사실상 부활을 해야 돼요. 지금 더지가 있기 때문에 치피를 올려주는 펫이라고 하면은 이제 두 방 컷이 나지만 아이템 파밍을 위해서 더지를 끼고 있을 때는요 상당히 아픕니다. 자, 볼게요. 와. 자, 한 번 안 죽었죠? 괜찮아. 죽어도 돼요. 우리 테오가 이렇게 아파합니다. 하지만 다시 부활해가지고 스킬을 써주면 깔끔하게 12- 파밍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아이템이랑 이런 것들 얻고 있죠. 자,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겠지만 사실상 이 루리를 이제 픽업 소환해가지고 6초까지 만들어가지고 해보시려고 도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펫도 중요하고요. 아이템도 치확과 약점 공격 확률을 함께 100%를 맞춘다는 것 자체도 상당히 쉽지 않기 때문에 정신건강상 그냥 벨리카나 다른 것들 통해 가지고 7졸작이라든지 이런 걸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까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벨리카가 6초가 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돌아가지 않습니다. 벨리카로 어떻게 해보려고 8졸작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단념하시고요. 7졸작 돌리시는 걸 추천드리고 루리가 정말 6초가 있다, 그리고 나는 템에 진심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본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돌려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